안녕하세요. 어디가남입니다. 오늘은 정선에 있는 병방치에 왔습니다. 우리나라에는 한반도를 닮은 지형이 여러 곳 있습니다. 영월 선암마을, 옥천 분주봉, 진천 초평호에 가면 한반도 지형을 볼 수 있는데요. 이곳 병방치에서도 한반도 지형을 볼 수 있습니다. 병방치에는 한반도 지형인 밤섬을 볼 수 있는 스카이워크 전망대도 있고 짚 와이어 타는 곳도 있습니다. 이곳은 병방치 스카이워크 주차장인데요. 무료 주차장이고 주차장은 아주 넓습니다. 주차장에는 옛날 게임기가 있는 오락실도 있고 산악 바이크 매표소도 있고 깔끔한 화장실도 있습니다. 병방치 스카이워크도 주차장 한쪽 끝에 있는데요. 주차장에서 곧바로 스카이워크로 갈 수 있습니다. 스카이워크 입구에 매표소가 있습니다. 스카이워크 이용료는 성인 이천 원이고 짚 와이어 이용료는 성인 삼만 오천 원입니다. 이제 매표를 하고 스카이워크로 들어갑니다. 스카이워크는 바닥이 유리로 되어 있고 유리를 보호하기 위해 신발 위에 덧신을 신어야 하는데요. 덧신을 신으면 미끄럽기 때문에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병방치 스카이워크는 유리로 가려져 있고 스카이워크와 이 층 전망대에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어서 즉석 사진 인화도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이 병방치 스카이워크입니다. 병방치 스카이워크는 해발 오백팔십삼 미터 절벽 끝에 있는데요. 길이가 짧아서 아쉬운 마음도 들지만 십일 미터의 U자형으로 돌출된 구조물 바닥에 강화유리가 있어서 마치 하늘 위를 걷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는 전망대입니다. 그런데 강화유리가 깨끗하고 아래쪽이 너무나 잘 보여서 좀 아찔한 느낌도 있습니다.
여기서 봤을 때가 제일 멋있다. 저기서 봤을 저기서 여기를 봤을 때 제일 멋있다.
전망대 아래쪽으로 한반도 모양의 밤섬이 보이는데요. 동강 물줄기가 밤섬 둘레를 백팔십 도로 감싸 안고 흐르고 있습니다. 스카이워크 옆에 이 층 전망대도 있습니다. 이 층 전망대에도 올라갑니다. 이곳에서도 멋진 한반도 모양의 밤섬과 동강의 아름다움을 조망할 수 있는데요. 스카이워크를 걷기 힘든 사람들은 이곳 전망대에서 밤섬의 멋진 풍경을 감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 병방치는 저에게 좀 특별한 곳인데요. 일 년 전 겨울에도 이곳 병방치에 왔었고 드론을 날렸습니다. 그런데 드론 조종 실수를 해서 드론이 눈 덮인 병방치 절벽으로 추락하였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첫 번째 드론을 잃어버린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더욱 조심스럽게 병방치에서 드론을 띄워봅니다. 이곳 한반도 지형은 강의 흐름과 땅의 구조가 오랜 시간에 걸쳐 만들어진 자연의 결과물이라고 하는데요. 동강은 오랜 시간 산을 깎고 돌면서 물길을 틀었고 그 과정에서 이렇게 멋진 한반도 지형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동강 주변의 절벽은 할미꽃 자생지인데요. 매년 삼월경이면 이곳에서 동강 할미꽃 축제가 열립니다. 병방치가 있는 병방산은 층암절벽으로 되어 있는 험준한 산이고 산 밑에는 깊은 강이 흐르고 있는데요. 일 인의 병사가 관문을 지키면 천군만마도 물리칠 수 있는 지세라고 하여 병방산이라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병방치는 정선군 정선읍 북실리와 귤남리 사이에 있는 고갯길입니다. 병방치의 다른 이름은 뱅뱅이째라고도 하는데요. 천구백칠십구 년 귤남리로 가는 우마차길이 개설되기 이전까지는 귤암리 주민이 정선읍내로 가려면 반드시 이 고개를 넘어야 하고 이 고개를 넘어갈 때 서른여섯 구비를 뱅글뱅글 돌면서 내려간다고 하여 뱅뱅이째라 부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북실리 주민들은 이 고개를 멀구치라 부른다고 하는데요. 멀구는 머루의 정선지역 방언이고 옛날에 이 고갯길에 머루덩굴이 많아서 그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스카이워크에서 위쪽으로 백 미터 정도만 올라가면 짚 와이어 타는 곳이 있습니다. 짚 와이어 타는 곳은 차를 타고 갈 수도 있고 데크 산책로로 갈 수도 있는데요. 거리가 멀지 않아서 풀벌레 소리를 들으면서 데크 산책로로 갑니다.
아, 시원하고 좋다.
산책로 중간에는 전망대가 있습니다.
와, 멋있다.
이곳 전망대에서도 한반도 지형을 볼 수 있는데요. 이곳은 입장료 없이 한반도 지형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어느 곳에서 보더라도 정말 멋진 한반도 지형입니다. 데크 전망대에서 조금만 더 가면 짚 와이어 타는 곳이 있습니다. 짚 와이어 매표소도 보이고 탑승장 안내판도 보입니다. 이곳이 짚 와이어 타는 곳입니다. 짚 와이어를 타기 전에 직원이 안전교육을 합니다. 짚 와이어는 해발 육백 미터 지점에서 총 일 점 이 킬로미터 길이의 아시아 최고 속도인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로 약 일 분 동안 낙하하는데요. 한반도 지형을 보면서 절벽 아래로 떨어지는 듯한 아찔한 스릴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좀 무서운 생각이 들어서 타지는 않았습니다. 짚 와이어 결제 영수증이 있으면 스카이워크는 무료로 입장할 수 있고 짚 와이어 내린 곳에서 사십 분 간격으로 운행하는 셔틀버스를 타고 다시 이곳으로 올 수 있습니다. 이제 짚 와이어 타는 곳도 돌아보고 주차장으로 내려갑니다. 작년에 왔을 때는 날씨가 흐렸고 드론도 추락해서 한반도 지형을 제대로 보지 못했는데 오늘은 날씨도 좋고 멋진 한반도 지형을 보게 되어서 정말 좋습니다. 오늘도 병방치에서 즐거운 하루입니다.